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씨피유 핀을 부러뜨렸다고, 핀을 부러뜨려서 씨피유 핀을 부러뜨려, 메인보드에 있는 소켓에 있는 씨피유 핀을 부러뜨려 가지고 메인보드를 못 쓰게 됐다고 그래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씨피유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자세하게 아주 정밀 사진을 찍어서 올렸고요. 오늘은 지금 이걸 이제 씨피유를 정상 보드에 끼워 가지고 부팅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지금 저 메인보드를 여기다가 파워도 끼고 램도 끼우고 씨피유도 다 조립이 돼 있고요. 보통 이제 이거를 초보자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컴퓨터 가게를 운영하거나, 저는 뭐 수십 년 전에 펜티엄 투 시절까지 컴퓨터 사업을 했었어요. 또 조립 피씨를 수천 대 조립 판매를 했고요. 지금은 제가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피씨 정비사 책을 쓰신 분들 보시라고 얼마 전에도 영상을 올렸고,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피씨 정비사급 수준이 되면은 메인보드 아무 걸 봐도 이 핀을, 전원 핀을 볼 줄 알아요. 그래서 대충 여기에 써 있어요. 써 있기도 써 있는데 지금 이쪽에 조건이 뒤집어서 보고 거꾸로 내가 보고 있고, 내가 이해한 그 핀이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내가 쇼트를 시켜도 화면이 안 떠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왜 화면이, 여기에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조금 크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초점이 잘 안 맞아서 그런데 여기에 파워 이렇게 써 있다고요. 여기 피더블유알, 여기는 하드, 하드 엘이디라는, 여기 이렇게 핀이 요게 마이너스라는 뜻이네요. 하드, 하드 엘이디 여기 써 있잖아요, 여기에. 그리고 파워가 요건데 여기 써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 같은데 여기를 해도 안 되고 여기를 해도 안 되고 아무리 해봐도 안 돼요. 이걸 조금 더 해봐도 되지만 이게 보드가 이게 아수스, 여기 보시면은 아수스 에이치 일일공 엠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요, 제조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매뉴얼을 다운을 받는다고요. 자, 인터넷에서 아수스 에이치 일일공 엠케이 매뉴얼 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아수스 코리아, 아수스 코리아 들어가서 요, 요 매뉴얼을 여기 이렇게 다운 받으라고. 이렇게 다운을 받으면 요 웹브라우저에서 읽으니까 화면이 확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운을 받아서 내가 따로 읽어드렸어요. 따로 읽어드리니까 다른 건 볼 것도 없죠. 요거 보려고 지금 저걸 한 거죠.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에 매뉴얼을 보는 이유는 어, 물론 초보자는 다 보는 게 좋지요. 다 보는 게 좋은데 어쨌든 피씨 정비사급의 실력이 있으면은 메인보드 뭐 다 어차피 거기서 거기니까 요걸 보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여기에 칠이라고 써 있잖아요. 칠. 요거, 요거는 스피커네요. 요건 스피커고 칠. 칠이라고 써진 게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있어요. 이렇게 칠. 여기 있잖아. 칠. 여기를 보니까 여기 있네요. 피더블유알이라는 게 파워 약자란 말이에요. 피오더블유이알이니까 여기에 보면 그라운드 파워, 여기 하나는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네. 지엔디는 이게 접지잖아요. 요거 두 개가 파워, 요거를 딱 쇼트를 시키면 전원이 불이 저 들어온다는 얘기, 컴퓨터가 켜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핀이 이렇게 있는 데서 하나가 여기 핀이 없는 자리가 있어요. 그 옆에 두 개가 전원이다. 이제 알았습니다. 이걸 이 메인보드의 전원이 이거라는 걸 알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쇼트를 시켜서 이제 부팅을 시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잘 보여드리려고 확대 촬영을 했더니 더 나쁘네요. 자, 지금 이제 자, 봤습니다. 요거 손으로는 내가 카메라에 제대로 이게 카메라 앵글이 잡혔는지 확인하려고 손가락을 대본 거고요. 자, 조금 잘 보이게 하려고 내가 확대를 했습니다. 스마트폰을 확대를 했고, 여기에 지금 제가 아까 메인보드에 봤던 핀이 요, 요, 여기 있어요. 여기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요, 여기, 여기 지금 요거를 드라이버로 아까 봤던 그 두, 두 개를 딱 쇼트를 시키는 거예요. 지금 파워요. 전원을 안 켜서 그래요. 자, 다시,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거, 요거, 요거 두 개를 뭐 드라이버, 드라이버로 하는 거죠. 두 개를 딱 금속으로 이렇게 댔다가 쇼트, 합선, 접선을 시켰다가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전원 스위치도 요것만 딱 저 누르면 눌렀다가 그게 놓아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팅을, 그래서 이제 부팅이 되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조금 전에는 전원 스위치를 안 켰어요. 그리고 딱 이제, 이제 그 핀을 조금 전에 봤던 그 핀 두 개를 쇼트를 시키니까 팬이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은 전원이 들어왔다 이 뜻이죠. 그래서 화면이 자 떴습니다. 화면이 조금 전에 떴잖아요. 떴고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부팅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부팅이 됐잖아요. 이렇게 됐고, 자, 지금 이거는 조금 이따 다시 저 정밀하게 잘 이렇게 전원을 어, 그러니까 메인보드를 케이스 안에 조립을 하기 전에, 가조립도 하기 전에 어, 이렇게 화면이 뜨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다 조립해 놓고 나서 화면이 안 뜨면 도로 뜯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파워를 끼워야지. 전원이 들어가야 하면 뭐가 되든지 하지요. 그리고 이 보조 전원을 꼭 끼워야 돼요. 이거 내가 조금 이따 내가 그래 동영상 하단에 링크를 만들어 놓을게요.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영상 그걸 보시면은 이거 좀 더 크고 자세하게 나와요. 요 파워하고 요 보조 전원을 안 끼우면 화면이 안 떠요. 그리고 요 램, 램을 안 끼, 다른 건 부품만 아무것도 안 껴도 되는데 이 램을 안 끼면 안 돼요. 이게 디디알 포 램입니다. 디디알 쓰리는 여기가 이제 램을 집어넣고, 물론 밑에가 메인보드가 이렇게 휘어버리면 부러지니까, 그러면은 이게 실금이 간다고 메인보드에. 그러면 시도 때도 없이 사운드 되고 자꾸 문제가 생기는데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 램을 끼우거나 파워 끼울 때 요 밑에 손으로 받치든지 뭔가를 안 대고 그냥 눌러서 메인보드가 휘어져서 금이 가서 그래요. 실금이. 그리고 지금 여기 금속이잖아요. 컴퓨터 케이스가. 요거는 요거 클립보드에 종이가 껴져 있고 나무에 종이 이렇게 쇼트, 메인보드 뒤에는 맨 납대만 전선이니까요. 그 납대만 자리니까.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끼워서 램하고 요거 파워 보조핀, 보조핀 꼭 끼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 그래픽 카드는 저는 여기 있어요. 있지만 내장 그래픽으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지금 옆에 옆에 다른 컴퓨터를 지금 잠깐 빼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고, 요 옆에 보면 여기 이제 그래픽 카드가 있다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끼우기가 좀 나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내장 그래픽으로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거 내장 그래픽을 해도 저는 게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고, 지금 요게 조금 전에 봤던 여기 핀이 없는 자리 요거 두 개가 쇼트를 시키면은 어, 이거 컴퓨터가 켜지는 그게 전원 버튼이다. 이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인텔 아이 세븐 칠일공공입니다. 아이 쓰리 칠 세대의 그래도 명색이. 어, 제가 셀러론 씨피유를 썼어요. 얼마 전까지. 그리고 여기 이제 삼 점 구 기가헤르츠란 말이에요. 자, 지금 이, 이런 거, 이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아이 쓰리 칠일공공이냐 아이 칠 뭐 칠일공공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삼 점 구 기가헤르츠라는 것도 물론 이것도 중요해요. 이게 높을수록 일단 씨피유 연산 속도는 빠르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높다고 좋냐. 이게 느리고도 빠른 씨피유도 있어요. 이게 빠르면은 씨피유가 열이 나는 이유가 씨피유 안에 무슨 뭐 전기 히터가 들어서 열이 나는 게 아니고 연산을 너무 빨리 하니까, 전자가 너무 빨리 이동하니까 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너무 이 작동 기가헤르츠가 너무 높으면은 열이 많이 나니까 요거는 낮아도 다른 걸로 씨피유 성능을 높이기 때문에 이 작동 기가헤르츠를 가지고 클럭으로 씨피유의 성능을 어, 한마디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자, 이걸 보세요. 여기 있잖아요. 지금 요, 이, 지금 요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컴퓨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일오오, 천백오십오 소켓이 엘지에이 일일오오 소켓이다. 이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텔 제온 이쓰리 일이칠공, 이건 서버용 씨피유예요. 이게 정상 씨피유보다 빠르지는 않아요. 여기 이제 인텔 아이 세븐 이게 삼 세대, 삼 세대, 아이 세븐 삼 세대인데 서버용 씨피유가 뭐가 좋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원래 그 이 부팅할 때 이렇게, 어, 화면이 뜨는지 화-, 확인만 할 때도 씨피유에 팬을 안 얹으면 안 돼요. 씨피유는 열이 많이 나니까. 그런데 요거는 내가 처음에 이걸 끼웠을 때 저도 이제 제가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건망증이 심해서 팬도 안 올리고 한 시간 이상 이걸 테스트를 했어요. 하여튼 화면도 뜨고 잘 되는데 뭔가 안 돼요. 나중에 보니까 팬을 안 얹었어요. 한 시간 동안 팬도 얹지 않고 그냥 씨피유로 이렇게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는데도 다운이 안 됐다. 이게 서버용 씨피유예요. 그 정도로 이게 성능이 좋고요. 어차피 지금 이거 뭐 구닥다리니까 이제는. 근데 구닥다리라도 저는 옆에도 인텔 아이 세븐 조금 전에 이것도 아이 저 칠 세대입니다. 요거 여기 아이 세븐 칠일공공이잖아요. 칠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 칠 칠 세대 씨피유를 끼우면 이제 아주 쌩쌩 나르지만 아이 세븐 칠 세대는 지금 중고라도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줘야 돼요. 씨피유 하나에. 그러면 전 지금 컴퓨터 이거 한 대 몽땅 다 합쳐도 십만 원 될 똥 말똥인데 하-, 컴퓨터 한 대 몽땅 합친 것보다 씨피유가 더 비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 씨피유만 가져도 게임을 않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이 동영, 지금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동영상 편집도 제가 이걸로 하고 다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중요한 게, 자, 지금 이쓰리 일일칠공이라는 건 이거 씨피유입니다. 씨피유가 이쓰리 일일칠공, 즉 아이 세븐 칠 세대 씨피유다. 그리고 여기 삼십이 나노미터 공정이고 코어 볼트 이런 건 필요도 없고요. 여기 패밀리고 뭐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요게 중요하다고요. 이게 사 코어 팔 thread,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는 이거 아이 세븐 이거 칠일공공, 아이 세븐 칠일공공이나 또는 저는 아이 세븐, 어, 칠 세대인데 옆에 또 이 셀러론 씨피유가 있어요. 그런 이 코어 사, 사 thread, 이, 투 코어 사 thread. 그러니까 그건 아이 세븐이라도 요거는 아이 쓰리지만 사 코어 팔 thread란 말이에요. 이게 씨피유가 네 개가 있고 한꺼번에 여덟 개 일을 할 수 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프리미어 이게 동영상 편집은 여기 아이 쓰리로 하는 거, 이 컴퓨터로 아이 세븐이 있어도 요게 사 코어 팔 thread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요게 높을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 세븐의 칠 세대 씨피유 요거 뭐 한, 어, 팔 코어에 십육 스레드라든지 사 코어 팔 thread 이래도면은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간다고요. 지금 요거는 지금 일일오오 보드고 이쓰리 일이칠공이고 사 코어 뭐 팔 thread이고 여기 뭐 나오잖아요. 작동 clock이 지금 삼 점 오 기가헤르츠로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오버클럭 하면은 삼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되는데, 오버클럭은 근데 사실 오버클럭을 해도 거기서 거기라고요. 이게 씨피유 자체가 높아야지. 씨피유를 가지고 오버클럭을 해서 조금 성능은 더 나오지만 그만큼 씨피유가 무리가 가고 열이 많이 나고, 저는 지금 이 정도에도 충분하니까 그냥 쓰는 거고요. 이게 지금 삼 점 오, 삼 점 사구구, 삼 점 사구구니까 삼 점 오 기가헤르츠이고, 요거는 이 아이 세븐, 세븐 칠 세대란 말이에요. 칠 세대고 삼 점 구 기가헤르츠예요. 아이 쓰리지만 삼 점 구 기가헤르츠니까 요거하고 비교를 한다면 clock 작동은 요거 지금 아이 쓰리 삼 세대보다 이게 높아요. 아이 세븐 이건 칠 세대니까. 그러나 요거는 사 코어 팔 thread고 요거는 이 코어 사 thread입니다. 요거는 단일 작업, 한두 가지 작만 작업하면은 굉장히 빨라요. 그러나 이런 멀티태스킹에서 이건 아주 그냥 꽝이에요, 꽝. 이 동영상만 실행을 해도 와우 와우 이렇게 나온다고요. 아이 세븐 칠 세대인데 이거는 아이 세븐 삼 세대인데도 사 코어 팔 thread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인터넷 창 뭐 한 열 몇 개 띄우고 여기 막 그냥 포토샵, 프리미어 막 한꺼번에 다 돌리고 엑셀 창, 한글 막 동영상도 몇 개씩 돌리고 그래도 아이고 다 잘 돌아가요. 게임을 안 하니까. 그래서 이게 아이 쓰리 삼 세대인데 옆에 칠 세대 컴퓨터가 있어도 내가 삼 세대에서 작업을 하는 이유가 요 clock 작동수도 높지만 이게 지금 삼 점 오 기가헤르츠고 이게 메인보드에서 오버클럭을 지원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삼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올릴 수 있고 지금보다 물론 조금이라도 빨라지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이게 사 코어 팔 thread라고요. 그러니까 속도나 이런 걸로 봐서는 아이 쓰리 칠 세대보다 이게 느리지만 아이 쓰리 칠 세대는 동영상을 지금 실행하면 내가 말하는 말소리가 이렇게 안 들리고요. 말 이렇게 들린다고요. delay가 생겨가지고 동영상 편집을 못해요. 말소리가 똑바로 들려야 내가 편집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요거 지금 요 여러분 얘들 보시는 동영상 이 컴퓨터로 지금 편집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화면 캡처 보이는 거죠. 이게 사 코어 팔 thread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일 세대도 이게 저는 아이 쓰리 팔칠공 어제 내가 씨피유 핀을 부러뜨렸다는 동영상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하시잖아요. 유튜브에서 한글로 가나출판사, 가나출판사, 가나출판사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요.
여기, 여기 동그라미 쓰고 들어있는 제 얼굴을 클릭하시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제 채널이고, 여기 저 제 채널에는 동영상이 몇 천 개가 있으니까 그냥은 못 찾아요. 검색을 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제 그게 올린 지 여기 있잖아요. 씨피유 핀 부러짐, 요게 며칠 전에 올린 거라고. 이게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이게 조회수가 천이백, 천이백 회 올라가네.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자, 여기 나오는 씨피유가 아이 칠 팔칠공이에요. 이게, 요게 아이 세븐 일 세대 팔칠공, 일 세대인데도 이게 사 코어 팔 스레드예요. 요것도, 요것도 사 코어 팔 스레드라고. 요거하고 똑같이. 요거는 삼 세대인데 사 코어 팔 스레드이고, 제가 여기 올려놓은 영상에 보이는 요 씨피유는 여기, 여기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지금 써놨는데 안 보이네. 팔칠공에게 아이 세븐 팔칠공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팔칠공 아이 세븐 일 세대, 일 세대인데도 사 코어 팔 스레드이기 때문에 이게 일 세대, 아이 세븐 일 세대인데도 아이 세븐 칠 세대 셀러론이나 칠 세대 정품 씨피유보다 이게 더 빨라요. 빠르고, 아, 빠르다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기 창도, 인터넷 창도 수십 개 띄우고 여기 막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동영상 편집을 하고 동영상 재생을 해도 원활하게 재생이 됩니다. 이게 아이 세븐 일 세대인데도. 왜? 사 코어 팔 스레드이기 때문에. 아이 칠 팔칠공 검색해 보세요. 사 코어 팔 스레드라고요. 그래서 씨피유의 그 성능을 벤치마크 테스트도 다 좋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아이 쓰리보다의 아이 파이브가 좋고 아이 파이브보다의 아이 세븐 이건 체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이 세븐 지금 칠 세대 이게 메인보드라고요. 지금 오늘 보는 영상에 보이는, 아까 제가 화면 뜬 거 봤잖아요. 이건 칠 세대라고요. 아이 칠 칠일공공이라는 게 칠 세대라는 뜻이거든요. 자, 확대해 볼게요. 여기 있잖아. 아이 세븐 칠일공공 칠 세대이지만 아이 쓰리 칠일공공 아이 쓰리니까 이게 이 코어 사 스레드라고요. 작동 삼 점 구 기가헤르츠니까 요거 아이 쓰리 삼 세대보다는 작동 clock은 높지요. clock으로 봐서는 속도가 빠를 것 같지만 이 코어 사 스레드밖에 안 되니까 요거는 아이 세븐 칠 세대라도 멀티태스킹 기세로 꽝이다. 동영상 할 때 delay만 안 생기면 나는 돼. 그래서 아이 쓰리 칠일공공 이거는 씨피유가 싸니까 한 이만 한 몇천 원에 샀어요. 지금 아이 세븐 칠 세대는 한 이십만 원 줘야 되니까요. 그리고 내가 그게 꼭 필요하다면 사겠지만 그건 게임이라고는 저는 뭐 저는 컴퓨터 자격증 약 열 개나 되고 책을 수십 권 썼지만 게임은 어느 정도 왔느냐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게임은 나는 완전 문외한이고요. 게임만 하지 않으면 이 정도 컴퓨터 가지고 다 되는데 이게 이제 목소리가 delay가 되면 그것 때문에 이걸로 바꾼 거예요. 셀러론 씨피유를 쓰다가 어, 아이, 아이 파이브는 한 육만 원, 칠만 원 정도 줘야 되고, 아이 파이브 칠 세대는. 근데 아이 쓰리 칠 세대는 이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샀고, 아직 조립은 안 했어요. 조립해서 이걸 써봐 가지고 이 동영상 프리미어 이렇게 편집할 때 목소리가 delay가 아마 안 생길 겁니다. 하여튼 이전에 셀러론 씨피유 가지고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요 여기, 여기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그 세대마다 다 틀려요. 이 보다 아이 칠, 아이 세븐 지금 칠 세대 요거는 일일오일, 천백오십일 핀입니다. 엘지에이 일일오일. 그리고 여기 작동 clock, core speed, clock이 뭐 사 기가 막 사 점 몇 기가씩 되면 좋지요. 그러면은 좋은데 비싸니까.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요거다. 코어 수와 thread 수. 코어는 씨피유가 메인보드는 하나고 씨피유도 하나지만 네 가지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이 아주 좋다. 그리고 thread는 한꺼번에 실행할 수 있는 그 가지수, 이게 많을수록 좋지요. 그래서 이게 이건 아이 세븐 칠 세대인데도 이 코어 사 thread이기 때문에 clock은 삼 점 구 기가헤르츠로 더 높지만 속도는 빠르지만 멀티태스킹에서는 꽝이다. 그래서 삼 세대가 사 코어 팔 thread이니까 작동 clock은 요거보다 느리지만 안정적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 이걸 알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